그다음에 시그마에 대한 흐름이 좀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, 제가 이 얘기 드린 게 딴 게 아니라 뭐냐면, 여러분들 시그마 보면 공식이 있습니다. 근데 시그마 공식 싹 다 자연수의 거듭 제곱 합 공식이에요. 그 얘기가 뭐냐면 자연수 거듭 제곱 합 아니면 시그마 상태로 그대로 못 푸세요. 시그마는 그냥 모아둔 겁니다.
아하.
풀어 헤치셔야 돼요. 네, 그거에 대한 얘기입니다. 그다음에 수열합과 이제 일반항 사이 관계 나오면 n, n 빼기 1 이거 그냥 두 개 넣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80%가 다 풀립니다.
음.
그 다음에 순추적, 역추적 한 문제 꼭 나와요.
근데 제가 봤을 때, 예, 그 순추적 역추적, 네네네네.
네. 네.
그 좀 봤을 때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볼게요.
네네.
자, 제가 봤을 때, 그러니까 제가 수학을 많이 까먹었을 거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은 딱 그 소장님이 쓰신 요것들을 봤을 때 좀 그 이해 안 되는 것, 그러니까 제가 딱 봤을 때 힘든 게 방금 순추적 역추적이라고만 딱 써놓으면은 이제 그 우리 IDA 식구분들 자녀분들이 봤을 때 뭐지 싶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예. 네. 네.
그러니까 예시 문항 그냥 뭐 문항 좀 알려주실까요?
아. 예.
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뭐 몇 년도 몇 번 이렇게 한번. 네. 네.
이게 아무래도 순추적, 역추적 문제 같은 경우는 좀 많은데, 이거는 제가 그 자료 때 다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네.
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귀납적 추론 문제라고 하면 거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뭐 AN은 이거일 때는 위에 거 따라가고 이거일 때는 아래 거 따라가고 이런 식으로 갈리는 문제에 대한 얘기인데.
아.